캐논 잉크젯 복합기 TS3490은 가정에서 필요한 모든 기능을 하나로 담은 혁신적인 제품입니다. 이 기기는 문서 출력, 복사, 스캔을 모두 지원하여 여러 장비를 따로 구매할 필요 없이 실용성을 극대화합니다.
Artlist.io.
설치가 간편하고 무선 인쇄 기능 덕분에 스마트폰으로도 쉽게 인쇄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출력 품질이 뛰어나고 디자인이 깔끔하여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. 특히 잉크 구매 비용이 발생하지만 그 외에는 큰 단점이 없다는 점에서 가성비가 뛰어난 선택이 될 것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며 추천하는 이 제품은 자녀 숙제용 프린터로도 최적입니다. 지금 바로 캐논 잉크젯 복합기 TS3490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